안녕하십니까, 성기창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바둑에서 굉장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사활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할 텐데요. 특별히 옥집과 사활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활에서 옥집이란 진짜 집이 아닌 가짜 집을 얘기할 때 옥집이라고 합니다. 바둑은 따로따로 두 집이 나면 살 수 있지만 그 두 집 중에 하나가 옥집이 된다면 잡히게 되는데, 그 실질적인 형태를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요 형태를 이제 공부를 뭔가 익히시려면 기본형을 좀 익힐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와 같은 형태에서 자, 흑을 뭔가 백이 공격을 하려고 그러는데, 자, 여기 지금 한 집이 나 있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공격을 하게 되면 막아서 두 집이 납니다. 그래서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되냐면, 잘 보세요. 여기를 하나 쳐들어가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를 요렇게 잡아야 하거든요. 이때 이제 먹여치기가 되는 거예요. 먹여치기. 이 먹여치기 기술이 옥집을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잡아봐야 이곳이 가짜 집이에요. 그래서 잡히는 겁니다. 자, 먹여치기가 기본적인 사활의 아주 기본적인 형태가 된다는 거. 자, 보시면, 자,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흑을 공격한다고 그럴 때 단수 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어서 살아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옥집을 만드는데 특히 일선에서는 먹여치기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요거를 먹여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잡아도 옥집이 되니까 뭔가 흑 전체를 잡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먹여치기 기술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또 여기서 또 이걸 또 아셔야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잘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맞아요.
흑돌이 자, 요렇게 있는 상황에서 잘 보십시오. 굉장히 실전에 많이 등장하는 모양이니까 백이 흑을 잡으려고 그러는데 요 모양에서 백이 이거를 잡게 되면은 여기를 둬서 또 살게 됩니다. 따로따로 두 집이 나니까. 그런데 아까 먹여치기 기술 얘기를 했는데, 자, 이런 모양에서도 먹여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하고 달리 두 점 먹여치기가 됩니다. 두 점. 두 점으로 죽이는 거예요. 두 점으로 먹여치기 한 형태입니다. 그러면 잡아야 되는데 이때 먹여치기를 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옥집의 형태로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옥집을 만들 때 이 먹여치기 기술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 모양을 보시자니요. 요 모양. 요거. 자, 흑이 이 백을 잡으려고 그러는데 여기에 집이 한 집은 있어요. 여기에. 여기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먹여치기 기술을 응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두냐? 흑이 이런 데를 두면 안 됩니다. 여기를 둬서 완벽하게 살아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어떻게 두냐면 두 점 먹여치기를 해야 되는데 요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잡으려면 단수를 취하지 않습니까? 이때 여기를 딱 끊으면 아까 여기 이제 보였던 것처럼 두 점 먹여치기 형태로 바뀌는 거예요. 잡아도 또 먹여치기. 그래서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먹여치기 형태의 응용형인데요. 이런 모양은 여기를 나가서 둘 때 두 점 먹여치기 형태에서 옥집으로 유도한다는 거. 자, 여기서 다르게 변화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둬봐야 소용없어요. 넘어가 버리면 끝이니까. 두 점 먹여치기. 먹여치기를 활용을 해서 뭔가 상대방을 공격한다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또 다른 형태의 옥집을 만드는 기술인데요. 자, 백집이 하나가 있고 여기 백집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잡기가 어려운 것처럼 보이는데 예를 들면 단수를 치면은 이어서 따로따로 두 집이 나기 때문에 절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둑에는 이제 자충을 이용해서 옥집을 만드는 아주 좋은 기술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먹여치기를 또 하는 거예요. 먹여치기. 먹여치기. 그러면 요거를 이을 수가 없어요. 잡히니까. 뭔 있죠? 그러면 잇지를 못한다는 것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여기서 먹여치기를 하면 잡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잡아야 된다. 그러면 여기를 단수를 쳐서 보시면 여기가 두 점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옥집이 됐습니다. 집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전체가 다 잡히는 결과를 초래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에서 여기를 먹여치기를 해서 자충을 이용해서 옥집으로 만드는 이런 기술도 실전에 많이 활용이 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형태를 한번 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했나?
자, 요 형태는 약간 뭔가 좀 생각을 요구하는 그런 형태인데 기본 형태를 좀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일선에서는 먹여치기를 활용한 그런 기본 수법이 성립이 되는데, 자, 이와 같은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흑이 두 집이 지금 형태상으로 지금 뭔가 만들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 귀 쪽은 이쪽 일선 쪽은 옥집을 만드는데 옥집으로 만드는데 뭔가 필요한 돌의 개수가 한 개예요. 한 개만 가지고도 옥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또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자, 옥집을 만드는 기본 기술을 익힐 필요가 있는데, 자, 집이 지금 일선의 흑이 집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일선에. 자, 일선의 집을 옥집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돌이 한 개만 있어도 옥집이 될 수 있어요. 자, 여기는 옥집으로 만들 수가 없는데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백이 요 장면에서 여기를 두면 돼요. 여기 이렇게 바라보게 여기만 두면 여기가 옥집이 됩니다. 옥집을 만드는 기술이에요. 여기서 이런 곳을 두면 백이 여기를 둬서 흑이 여기를 둬서 옥집을 면하면서 살아요. 자, 그래서 일선에 있는 돌은 한 개만 가지고도 옥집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옥집으로 만들기가 유용하고 쉽고, 또 먹여치기 기술을 이용해서 옥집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중앙에 이렇게 만들어진 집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 집은 중앙 쪽에 만들어진 집은 여러 개 가지고 집을 만들었기 때문에 한 개만 가지고는 옥집을 만들 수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백이 이런 거 한 개만 둔다고 해서 여기가 옥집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앙에 있는 집은 반드시 두 개의 돌이 필요합니다. 두 개요. 그런데 형태가 중요한데 이렇게 한 칸. 잘 보시면 나중에 좀 이해가 가실 텐데, 자, 요 둘이 두 개가 한 칸이죠? 한 칸 모양으로 둘이 이렇게 공격하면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만 한 칸이 아니고 이 돌로부터 여기도 한 칸이죠. 그러니까 두 개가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한 칸 모양으로 공격하면. 그리고 또 있어요. 대각선 모양. 그러니까 이 돌과 이 돌, 대각선 모양으로 두 개가 돌이 놓이면 옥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중앙은 두 개의 돌이 필요합니다. 옥집을 만들 때는. 자, 이제 보시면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는 완벽한 집이에요. 그런데 뒤쪽이니까, 일선 쪽이니까 여기 집을 옥집으로 만든다라고 했을 때 두 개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그런데 여기 돌이 하나가 지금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옥집으로 뭐야?
지금 요 상태에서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려면 백돌이 요 근처 옆에 돌이 놓여 있어야 기본적으로 옥집으로 만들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고 가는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집을 만드는데 여기 돌이 하나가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돌로부터 한 칸을 만들거나 대각선으로 만들면 옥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둬가지고 집을 만들려고 그러면 이 돌로부터 한 칸으로 만들 수 있는 곳을 찾으면 이곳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 두 개가 전체가 둘러싸서 옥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다 죽는 겁니다. 죽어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 흑이 여기를 이렇게 둬서 집을 만들려고 하면 이 돌과 아까 대각선으로 공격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를 놓게 여기 지금 백이 여기를 놓게 되면 이곳이 옥집이 되기 때문에 죽어버립니다. 다 죽은 거예요. 자, 그래서 중앙의 돌을 옥집으로 만드는 기술과 일선돌을 옥집으로 만드는 기술은 전혀 틀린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 이제 보시면, 자, 문제를 이제 보시면, 자, 여기 지금 백돌을 옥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는 완벽한 집이에요. 근데 여기를 지금 옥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집을 만들려면 여기 돌이 하나가 놓여 있지 않습니까? 여기? 그러면 아까 대각선이나 대각선을 만들어야 한다고 그랬죠. 대각선으로. 근데 이 돌로부터 대각선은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 그러면 대각선으로 돼 있기 때문에 단수를 쳐도 나가면 어떻습니까? 대각선 모양이 돼서 이 돌이 옥집이 되니까 다 죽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정답은 여기죠. 여기서 여기가 이 돌을 옥집으로 만드는 급소라는, 여기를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잡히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모양은 여기가 옥집으로 만드는 급소다. 이런 데서 여기를 두면 그냥 살아버린다는 거예요. 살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각선과 한 칸, 요 급소를 잘 일단 이해를 해야 옥집으로 유도해서 상대방을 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 이해하시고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활에서 제일 중요한 옥집을 만드는 기본 기술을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집은 일선의 집을 옥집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 중앙의 집을 옥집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중앙 쪽에 만들어져 있는 이 백집은 완벽한 집입니다. 여기를 지금 뭔가 옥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옥집으로 만드는 아주 그 중요한 기술이 하나 있어요. 그 기술은 바로 먹여치기입니다. 먹여치기. 자, 여기서는 여기를 하나 먹여치는, 여기서 여기를 하나 먹여치는 것이 좋은 공격법입니다. 자, 백이 이제 단수가 됐기 때문에 뭔가 잡아야 되는데, 에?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에? 이거 잡아도 이곳이 옥집입니다. 왜 옥집이냐면 나중에 언제든지 흑은 여기를 두고 이렇게 단수를 치면, 메워야 돼요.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집은 가짜 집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일선의 집은 돌이 한 개만 놓여 있어도 옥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 전체가 여기 진짜 집 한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가 다 잡히는 결과를 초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양에서 여기 먹여치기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데서 이렇게 두면요, 백이 이어버립니다. 이어버리면 그냥 쉽게 살아버리는 그런 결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둑을 둘 때 일선집을 옥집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먹여치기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모양도 지금 이거 먹여치기는 아니지만 여기를 지금 옥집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은 이제 좀 기술이 필요한데, 여기를 두면 막아서 완벽하게 사니까 요런 모양은 여기를 붙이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단수를 치면 자, 이어가지고 옥집이 돼서 모두 잡혔죠. 그러니까 사활에 있어서 옥집으로 유도해서 돌을 잡는 기술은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뭔가 부분들을 꼭 기억하셨다가 실전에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